네, 오늘의 아이템은 제가 산 건 아니고요. 그렇다고 리뷰용으로 지급받은 것도 아니면서 네, 그런 제품인데요. 요즘 운동을 마스크를 쓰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고 뭐 그 덕에 용품도 이것저것 바꿔서 써보느라 감사히 운동하던 나날들이었는데, 지난번에 별 기대 없이 참여를 했던 엑시옴코리아의 인스타그램 Hugo HAL blade 이벤트에 당첨이 갑자기 돼서 받게 된 Hugo HAL blade의 unboxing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보통 이런 거에 엄청 당첨이 안 되는 그런 진짜 꽝손인데, 복싱계 핵주먹 타이슨 형님이 계시다면은 꽝손계에는 이제 핵 꽝손인 제가 있는데, 올해만 벌써 이런 이벤트에 두 번째 당첨이 되었다 보니까 뭔가 올해는 되는 해가 아닌가 싶어서 네, 아무래도 촬영을 여기서 중단하고 얼른 로또를 한 장.
정신 차려 바보야, 정신 차려 제발.
네, 사실은 내년 삼월쯤까지 주력으로 사용할 블레이드를 하나 정해둔 상태였는데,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결정을 하자마자 새 블레이드들이 생겨가지고, 네, 뭐 예전에는 자의적으로 제가 블레이드를 사서 용품 방황을 했었다면 요즘은 이번 경우도 그렇지만 뭔가 강제로 블레이드가 생기는 경우까지 나오고 있는데, 네, 뭐 자의 반 타의 반으로 강제 방황을 하는, 울어야 될지 웃어야 될지 알겠는 네, <laughs> 그런 느낌이네요. 네, 엑시옴 공장과 물류센터가 있다고 알려진 충북 음성에서 온 따끈따끈한 박스인데요. 지난번 서서울 대리점에서 왔던 거에 이어서 엑시옴의 전통인지 또 네, Hugo HAL blade 박스가 한 세 개는 좋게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박스가 왔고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보면 네, 영롱한 빛을 발하는 휴고 선수의 시그니처 마크가 멋스럽게 새겨져 있는 박스가 등장을 보이고요. 저도 이제 이 블레이드로 치면은 휴고 선수처럼 엄청난 중진에서의 파워 탑스핀 드라이브를 치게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개뿔이고 얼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살짝 가루 같은 게 묻어있는데 털어내고, 네, 색깔 배색은 제가 좋아하는 주황색도 들어있고 오히려 아이스크림보다도 더 괜찮아 보이는 그런 박스 디자인이고요. 아, 이제 한글도, package에 한글도 휴고 하이퍼 엑실리움 이라고 써있고요. 일단 package는 얇고 세련된 느낌이었던 삼십육 점 오 에이엘엑스 블레이드의 느낌보다는, 그 박스 느낌보다는 먼저 나왔던 그 선수 네이밍 블레이드죠. 정형식 아이스크림 블레이드 박스하고 뭐 같은 모양인 것 같고요. 크기나 뭐 모양이나. 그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휴고 선수의 시그니처 마크가 멋있게 새겨져 있습니다. 역시 뭐 박스 디자인은 뭐 칭찬할 만 하고요. 그리고 박스가 제가 기억하기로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 긁히면은 좀 티가 나는 그런 재질이었는데, 네, 뭐 긁어볼 수는 없고, 네, 뭐 재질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어보면 드디어 블레이드가 보이는데, 이게 뭐가 걸려가지고 블레이드가 보이는데, 제가 그립 선택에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. 요즘에 에프엘하고 에스티 둘 다 사용하고 있는 그런 변태스럽기 짝이 없는 그런 탁구 라이프를 즐기고 있다 보니까 음, 그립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아직까지는 스티가 쪽 둥근 마스터 그립, 에프엘 그립 말고는 좀 잘 쓸 자신이 아직 없어서 일단은 이렇게 에스티 그립으로 요청을 드렸고요. 네, 뭐 역시 흠잡을 데 없는 그런 모양새입니다. 그립 선택 때문에 답장을 늦게 드렸었는데 저를 꾹 참고 끝까지 기다려주신 xiomkorea 인스타그램 이벤트 담당자님께 사, 다 사죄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. 네, 그럼 뭐 어떤 제품이든 피해갈 수 없는 실측 타임 코너고요. 먼저 무게 측정부터 해보려고 하고요. 휴고 할이 반발력이 좀 있다는 평이 있어서 제품 평균 무게가 어느 정도 무거운 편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평균이 팔십오 그램이어서 좀 놀랐었고요. 지금 이 습도가 낮은 늦가을임을 감안해서 팔십사 그램으로 요청을 드렸었는데, 일단 무게 정보가 밖에 써있지는 않고 package 밖에는 무게 정보는 없고요. 어떤 무게의 블레이드가 왔을지 궁금하네요. 근데 이게 이벤트로 제가 당첨이 된 상품인데 그립 선택에 무게까지 네, 요청을 해서 골랐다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 꼬라지를 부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죄송함이 또 나서 또 다시 사, 사, 사죄드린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요. 여튼 무게를 재어보면 먼저 무게를 재어보면 팔십사 점, 이게 잘 안 보이는데 네, 팔십사 점 공칠, 아주 칼 같은 무게로 네, 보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다음으로는 헤드 사이즈 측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제조사 공식 발표로는 백오십칠에 백오십 사이즈의 뭐 표준에 가까운 그런 사이즈고요. 먼저 헤드 길이부터 측정을 해보면 네, 백오십칠 점 일칠. 그리고 너비 같은 경우는 네, 이렇게 해서 너비는 백오십 점 이오. 네, 뭐 역시 칼 같은 사이즈고요. 두께를 한번 재보면 오 점 팔 밀리미터로 알고 있는데, 네, 오 점 팔팔 정도의 두께를 역시 보여주고 있는 휴고 블레이드입니다. 일단 뭐 헤드 마감 같은 경우는 역시 뭐 다른 아이스크림이나 삼십육 점 오에서도 그랬지만 뭐 아주 맨들맨들하고요. 역시 뭐 흠잡을 데 없고 사인이나 뭐 이런 프린팅도 딱히 뭐 흠잡을 데 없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, 삼십육 점 오 블레이드랑 왠지 비슷한, 네, 그런 느낌의 앞뒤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그립 사이즈고요. 그립은 아마 길이는 백 밀리미터일 것 같고, 길이는 네, 백 점 오삼. 그리고 너비랑 두께는 이십팔에 이십삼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비 이십팔, 네, 그 두께가 이십이 점 칠팔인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삼십육 점 오가 이십이 점 오 정도? 네, 였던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살짝 두꺼운, 네, 삼십육 점 오보다 살짝 두꺼운 것 같은데 대보는 게 제일 확실하기 때문에 네, 삼십육 점 오를 가지고 왔고요. 대보면 음, 일단 육안상으로도 거의 차이는 안 나는데 휴고 할이 살짝 더, 정말 살짝 더 두꺼운 것 같아요. 살짝 두꺼운 느낌이고 너비는 뭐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. 네, 두 블레이드 모두 앵글 프리 공법이 적용된 그런 블레이드라고 하는데 거의 흡사한, 네, 그립 크기와 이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. 뭐 그립 마감도 보면은 뭐 딱히 뭐 항상 뭐 그랬듯이 흠잡을 데 없는 뭐 그립 옆면까지 와-, 완벽하게 뭐 맨질맨질 맨들맨들 하고요. 렌즈 같은 경우는 가끔 삐뚤게 붙여진 걸 받은 경우가 있었는데, 네, 렌즈도 거의 완벽하게 높낮이 차이 없이 붙여진 그런, 네, 그립이고, 역시 그 한 가지 항상 얘기하는 불만이지만 아래가 살짝 동그래서 잘 안 세워진다는, 어? 세워졌네? 네, 어쨌든 잘 안 세워진다는 점, 아마 러버를 붙이고 세우면 잘 안 세워질 거예요. 네. <laughs> 잘 안 세워진다는 그런 단점 아닌 단점이 있겠습니다.
다음으로는 이 Hugo HAL blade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무엇보다도 가장 큰 특징은 이름에서도 나타나지만 outer fiber blade면서 카본을 배제한, 네, 카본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흔치 않은 특수 소재 blade라는 점이 되겠는데, 뭐 이전에도 이런 유형의 blade들이 미리 나와 있었지만 뭐 저도 예전에 뭐가 다르다는 건지 싶었던 때가 있었어서 간단히 설명을 한번 드리고 넘어가려고 하고요. 많이들 보통 쓰시는 이제 에이엘씨 blade라고 하면 특수 소재인 arylate하고 카본을 같이 짜서 얇은 층을 만들고 그 층을 blade 목판 사이에 접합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arylate의 에이엘, 약자죠. 에이엘 하고 카본의 C가 합쳐져서 이제 에이엘씨라고 이제 명칭이 되는 건데, 이 Hugo HAL 같은 경우는 특수 소재만 엮어서 층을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에이엘씨에서 카본의 C가 없어지고 이제 에이엘만 남게 되는 거겠죠. 이 Hugo HAL에는 arylate 대신 쓰인 특수 소재가 엑시옴의 엑실리움이라는 소재인데요. 뭐 비슷한 소재인데 뭐 공교롭게도 이름이 엑실리움으로 arylate하고 이니셜이 에이엘로 같고, 네, 우연이라기에는 뭐 매우 공교로운 그런. 그리고 이 엑실리움의 두께와 엮는 직조 구조를 좀 다르게 해서 만든 게 이 하이퍼 엑실리움이어서 이제 Hugo HAL이라는 명칭이 뒤에 붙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엑실리움이라는 소재는 뭐 이전에 삼십육 점 오 unboxing 때도 언급이 되었었죠. 삼십육 점 오 에이엘엑스 blade에도 printing이 되어 있는데 삼십육 점 오 에이엘엑스 blade에 처음 쓰였던 걸로 알고 있는 특수 소재인데, 모 커뮤니티의 엑시옴 게시판 매니저분께서 직접 언급해 주신 멘트를 소개해 드리는 게 좀 더 상세하게 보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양해를 구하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네, 제가 보기에는 엑실리움의 출현으로 뭐 기존 arylate는 이제 안 쓴다, 안녕, 再见 이라거나 arylate보다 훨씬 이게 더 뭐 나은 소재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arylate보다 반발력이 좀 더 좋아진 비슷하지만 살짝 다른 소재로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. 뭐 써보시고 본인의 기호에 맞는 용품을 선택을 하면 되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outer fiber blade로 보시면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, 특수 소재가 이제 코토 표층 바로 아래에 위치한 오 플러스 이 형태의 구조가 되겠고요. 특수 소재의 색상은 오렌지색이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보이긴 하는데 삼십육 점 오보다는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어쨌든 네, 이렇게 막 아, 딱 보면 아, 오렌지색이다 이렇게 보이지는 않아요. 오히려 이게 마감이 좋아서 올이 막 밖으로 나와 있고 너플너플거리면 오히려 잘 보였을 것 같은데, 근데 어쨌든 잘 보이지는 않는 그런 오렌지색입니다. 그리고 삼십육 점 오 blade와 비슷하게 뒷면에 이제 blade의 특징을 아이콘화해서 printing 해놨는데, 일단 왼쪽에 damping free spin 같은 경우는 뭐 감쇄 효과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.
중간에 이제 하이퍼 엑실리움은 아까 말씀드린 엑실리움 관련해서 들어갔다, 엑실리움을 썼다, 그런 내용이고, 앵글프리 같은 경우는 아까, 아까도 언급했었던 그 그립 쓰리디 스캐너와 뭐 모션 센서 맞나요? 네, 그렇게 사용을 해서 만들었다는 요 최첨단 그립, 전에 삼십육 점 오 unboxing 때 좀 반신반의 했었는데 ST 그립에도 이게 사용이 되나 했었는데 그 기법을 적용을 해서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. 뭐 어쨌든 삼십육 점 오는 목판 자체까지 저온 접착을 했었는데, 요 HAL 같은 경우는 엑실리움 자체는 저온 제작이라고 들은 게 있는데 목판까지 뭐 저온으로 접착을 한 것 같진 않아요. 그랬다면 여기 써 있었겠죠. unboxing 영상을 마무리 짓기 전에 뭐 하이퍼 엑실리움 대신 슈퍼 아릴레이트가 사용된 전작이죠. Hugo SAL blade를 언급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먼저 Hugo SAL이 출시가 되었고 이후에 올해 팔월에 요 HAL이 나왔는데, 그 당시에 이제 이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는 이미 쌀을 구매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, 제 기억으로는 그 SAL blade가 출시될 때 HAL 관련해서 엑시옴 측에서 출시될 거라는 언급이 미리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서 누구한테 얘기를 한 적은 없지만 속마음으로는 이 엑시옴 나쁜 놈들 니네 참 나빴다 이런 감정과, 와 나도 저거 SAL blade 살 뻔했었는데 주문할 뻔했었는데 다행이다 라는 안도감이 동시에 같이 들었었는데요. 근데 좀 더 쌀과 할에 대해서 알아보고 후기들을 좀 찾아보니까 Hugo SAL blade를 전작이라거나 개선 버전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일종의 자매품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, 단지 휴고의 이름만 같이 붙은 약간 다른 성향의 그런 제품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두 blade를 모두 사용해보신 교차 사용 후기들을 찾아보면 반발력의 차이가 좀 있고 감각의 차이도 좀 확연하다 이런 평들이 많았고, 어, 엑시옴 매니저분께 뭐 무게하고 앵글프리 관련해서 좀 문의를 드렸을 때 해주신 답변인데, 목판의 두께는 두 제품이 같지만 특수 소재의 차이하고 두께 변경을 통해서 서로 다른 영역과 감각의 목판을 만들어냈다라고 하셨는데요. 솔직히 뭐 그냥 지나가다 갑자기 들었으면은 그냥 이거는 뭐 이거 그냥 마케팅 아니야? 마케팅이네 했겠지만 워낙 관련 차이를 간증하는 후기들이 많다 보니까 살짝 납득이 가면서 아직 할을 써보지도 않았는데 쌀도 <laughs> 궁금하네 하고 홀리는 느낌이 좀 들었고요. 네, 할을 써보고 좋으면은 쌀까지 이제 싸게, 싸게가 아니라 사게 하시려고 지름신을 투척하신 건지, 네, 엑시옴 매니저분께서 아주 그냥 독하신 것 같습니다. 독해. 아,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언급하자면 무게 관련해서 아까도 한번 비슷하게 언급했지만 두 blade의 차이가 좀 있는데 자매품이죠. Hugo SAL이 평균 구십 그램인데 반해서 Hugo HAL은 평균 팔십오 그램으로 오 그램 정도가 더 가벼운데요. 뭐 저 같은 허약한 이티 체형인 동호인도 잘 쓸 수 있게 부담이 덜 가도록 무게에 좀 신경을 써서 제작이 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원래 주력으로 점 찍었던 blade가 진동을 빠르게 잡아주는 그런 특징이 강했던 blade라 음, 카본 없이 특수 소재만 들어가서 역시 진동 감쇄 성능이 상당할 걸로 보이는 Hugo HAL은 어떨지 여기에 가장 큰 기대감이 있고요. 과연 다른 blade를 제치고 저의 주력 자리를 꿰찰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, 제가 한번 써보고 간단히 느낌 위주로 정리를 다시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만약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